오늘 오십삼 편 말씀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오십삼 편은 시편 십사 편과 내용과 형식에 있어서 비슷합니다. 이러한 반복은 다윗이 비슷한 시를 반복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반복은 중요한 내용의 강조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더 많은 주의를 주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문단을 크게 두 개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절과 사 절의 말씀, 하나님을 부정하는 어리석은 자들의 보편적인 타락상을 다룹니다. 이어서 오 절과 육 절은 어리석은 자들과 하나님의 백성의 엇갈리는 종말론적 운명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을 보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하였습니다. 우리 일 절에서 어리석은이라는 단어는 나발이라는 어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발이라 하면 상식이 없고 인식을 하지 못하는 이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불경건한 혹은 신앙이 없다라는 뜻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오늘 말씀에 하나님이 없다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하며 부패하고 가증하고 이어서 선을 행하지도 않습니다. 이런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어리석은 사람, 하나님이 없다는 사람. 하나님이 없다는 사람은 가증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가증을 몇 번 나눈 적이 있지요. 위 앞에서는 그런 척하면서 아니고, 아닌 척하면서 그렇고, 얼굴 표정은 웃으면서 마음속에서는 미움이 가득하고, 얼굴에서는 미움이 가득하면서 마음 안에서는 선을 행하려고 하는 다른 부분들을 가증하다라고 합니다. 이런 가증한 모습들 또한 선을 행하지도 않는 거예요. 선을 행하지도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어리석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이 절 말씀에 하나님의 하늘에서 인생을, 인생을 굽어 살펴보시는데 어떤 사람들을 보시느냐? 지각이 있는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지를 보신다는 거예요. 이 지각이 있다는 것은 무엇이냐? 통찰력이 있고 분별력이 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어, 곧 통찰력이나 분별력. 이 세상에서 통찰력과 분별력을 가지고 무엇을 하지요? 투자를 합니다. 어디에 투자를 하면 돈을 벌 수 있는지, 어느 땅을 사야지 내가 잘 집을 지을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통찰력, 분별력이라고 하지요. 혹은 학생들은 어느 대학을 갈지, 내가 어떤 직장을 가, 갈지, 그래야 사회에서 성공할지, 그런 것들에 대한 통찰력과 분별력을 말하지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통찰력, 분별력을 무엇이라 하느냐? 하나님을 어디 계시는지 찾는 사람, 하나님이 어디 계시는지 찾는 자가 통찰력과 분별력이 있는 사람, 지각이 있는 사람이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살면서 어디 하나님이 계신지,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수행할 수 있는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지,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는 사람, 그 사람을 통찰력이 있는 사람, 그 사람을 지각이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오늘 삼 절 말씀 아주 충격적입니다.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찾는데 각기 물러갑니다. 곧 하나님으로부터 후퇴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사람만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고 있는데 후퇴하고 멀어지는 사람들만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오늘 말씀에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지도 않습니다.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반대로 뭘, 한, 뭘 행한다는 것이죠? 악을 행한다는 것이죠. 그러니 이것입니다. 신호에서 차가 멈춰 있으면 차는 멈춰져 있습니다. 자전거를 타다가 멈춰 있으면 차, 자전거는 그대로 멈춰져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삼 절 말씀에 보면 신앙생활은 멈춰져 있으면 세상에선 삶이 그냥 멈춰져 있지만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이 멈춰져 있으면 하나님으로부터 계속해서 후퇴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계속 멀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계속 찾아야 하고 선을 계속 찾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 이 세상의 사람들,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들은 계속 후퇴하고 멀어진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이 땅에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예전에는 신앙생활 잘했다가 지금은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후퇴하고 있고 하나님과 멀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있고 악을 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굽어 살펴보니 하나님을 찾는 자가 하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한 사람도 없다. 사 절 말씀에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사 절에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라고 합니다. 이 말씀은 곧 죄를 짓는 사람들은 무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곧 죄를 짓고 죄와 함께하는 사람들, 어떻게 하면 죄를 지을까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죄를 짓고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회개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또 반대로 하나님을 아는 만큼 회개하고 하나님을 아는 만큼 선을 행하며 하나님을 아는 만큼 거룩해지고 정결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가야 됩니다. 그냥 가만히 서서 회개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아야 내가 회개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선을 행할 수 있고 하나님을 알아야 우리가 거룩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굽어 살피는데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고 악을 행하는 자가 되지 않고 하나님을 찾는 자가 되고 지각이 있는 자가 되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모두 우리 지축충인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호흡 주시고 오늘 하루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리석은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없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있다고 하며 선을 행하며 지혜로운 자가 되고 지각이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물러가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선을 행하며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무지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